육십 세 넘으셨나요? 요즘 몸이 예전 같지 않다 느끼신다면 지금부터 이 영상 집중해 주세요. 면역력, 혈압, 소화, 수면까지 우리 몸 전반에 도움을 주는 한 가지 식품, 바로 꿀입니다. 하지만 그냥 먹는다고 효과가 나는 게 아니죠. 오늘은 꿀을 가장 건강하게 먹는 법, 그리고 시니어에게 꼭 맞는 꿀 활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아침 공복 꿀물. 잠에서 깬 후 따뜻한 물에 꿀 한 스푼. 소화 기능을 깨워주고 밤새 쌓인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특히 위가 약한 분들에겐 꿀물 한 잔이 부드러운 천연 위장 코팅제가 되죠. 두 번째, 자기 전 꿀요거트. 플레인 요거트에 꿀 한 스푼. 유산균 항균 작용으로 장 건강을 도와줍니다. 밤새 장내 환경을 정돈해 변비, 가스, 복부 팽만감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. 세 번째, 식사 대용 꿀견과바. 입맛 없을 때 간편하게 먹기 좋은 견과류에 꿀을 섞어 만든 간식. 혈당 변화를 완만하게 해줘. 당뇨 걱정 있는 분들도 비교적 안전하게 드실 수 있어요. 그럼 어떤 꿀을 먹어야 할까요? 첫째, 가열하지 않은 생꿀 로우 허니. 항산화 성분 효소 그대로 보존되어 있어요. 둘째, 지역 특산꿀, 예를 들어 제주 야생화꿀, 메밀꿀 등 알러지 예방에 도움되는 성분도 포함되어. 셋째, 소량씩 자주 먹기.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오히려 당 흡수 속도만 높아집니다. 하루 한두 스푼이면 충분해요. 정리합니다. 꿀은 단순한 당이 아닙니다. 항산화, 면역, 소화, 수면에 도움을 주는 자연식품이에요. 아침엔 꿀물, 밤엔 꿀요거트, 간식은 꿀견과바. 오늘부터 꿀 한 스푼으로 건강 챙겨보세요. 그리고 이 영상 부모님께 꼭 보여드리세요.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큰 힘을 주세요. 감사합니다.